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여러분도 자주 들어본 말이겠지만 큰 일을 이루고자 한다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 일에 임해야 합니다. 세상 일에서도 이것이 성공과 승리의 비결입니다. 무엇보다도 신적인 일들에서 특히 성령을 구하는 기도에서는 이러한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온전히 소유하기를 바라신다는 말은 아무리 진지하게 혹은 절박하게 반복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당신의 충만한 능력을 나타내시기 전에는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그러실 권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성령께 기도할 때 신성 전체가 여러분을 장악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음을 깨달은 적이 있습니까? 이것을 정말로 이해합니까? 아니면 그릇된 동기를 가지고 기도를 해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무슨 일을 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나머지 일은 구애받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해보려고 했습니까? 그것은 큰 잘못입니다. 성령께서 온전히 장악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것이 어려운 점이라고 말합니다. 마음에 그렇게 뜨겁고 다급한 소원이 일어나지 않으며 그것이 실현될 것 같지도 않아 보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안고 있는 이러한 무능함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신적 섭리로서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일을 하시도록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을 친히 우리 안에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측에서는 날마다 아버지께 진실하게 기도하고 성령을 우리의 지도자와 인도자로 받아들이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온전히 소유하기를 바라십니다. 성령께 여러분의 반응을 드릴 시간을 내어서 철저히 의지하는 태도로 약속의 말씀과 전능하신 능력을 굳게 의지하십시오.